오늘 Multi Do Food에서 진정한 대결이 있습니다. 분홍색 음식 대 검정 음식, 그리고 재미있고 아주 밝은 challenge가 될 겁니다. 우리와 함께 하세요. 오, 문어야?
No!
이게 뭐야? 이건 똥이야? 아, 맞아. 똥. 이게 가장 안 좋은 거야. 이건 전혀 웃기지 않아. 어쨌든 네가 먼저 먹을 거니까. 좋아. 난 겁쟁이가 아니야. 난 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보기에는 당연히 역겨워 보여. 그래, 문어도 역시. 역겨워. 푸. 썩은 생선 냄새가 나. 똥은 어떤 맛일지 궁금하네. 별로 맛없을 거라고 말해주는 것 같아. 어? 내가 틀렸는데? 이건 아주 맛있어. 똥이 초콜릿으로 만들어졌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네. 그래? 그럼 나도 그걸 먹어보고 싶어.
Awesome!
Yummy.
What's the matter with you?
문어는 나를 도와줄 거야. 친구야, 도와줘. 정말 맛있다. 예, 모니카, 내 똥이 어디 간 거야? 네 거? 이건 네 것이 아니야. 이 초콜릿이야. 이건 똥이 아니야. 그건 나에게 주어졌어. 도둑. 내가 지금 복수해줄 거야. 너 뭐 하는 거야? 으아! 넌 당해도 돼. 놀라운 베티에게서 도둑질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게 될 거야. 대단하다. 나에게는 누텔라가 한 통 가득 주어졌어. 난 검정 스키틀즈 한 봉지네. 내가 들렀어. 이것이 찾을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흔치 않은 것이라고.
Okay.
내가 먼저 맛있는 것을 먹어볼 거야. 분홍색 누텔라는 어떤 맛일지 정말 궁금하네.
Awesome!
이거 정말 맛있다. 일반적인 누텔라에 누군가 딸기잼을 섞어 놓은 것 같아.
Oh my god.
네 코에 누텔라가 묻었어. 너 정말 웃겨 보여. 코에? 그럴 리가 없어. 그냥 내 코도 배가 고파서 그런가 봐. 알겠어.
What's the matter with you?
수저를 가지고 먹으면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해.
Hooray!
정말 맛있다. 엄청난 속도야.
Oh my god.
누텔라를 그렇게 빨리 먹을 수 있는지 몰랐네. 왜 안 되겠어? 이게 너무 맛있어서 내가 이렇게 빨리 먹었지. 배가 너무 불러. 그래, 이제 통이 거의 다 비었어. 난 이제 충분한 것 같아.
All right.
맞아. 이제 내가 내 스키틀즈를 먹을 차례야.
Come on!
이걸 열기만 하면 되는데.
What's the matter with you?
너 뭐 하는 거야, 베티? 거기에 특별한 표시가 있어. 봉지를 쉽게 뜯을 수 있도록. 아무것도 없어. 내가 지금 스키즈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나 너에게 아무것도 안 줄 거야. 이건 내 사탕이야. 난 그냥 널 도와주려고 하는 거야. 그리고 사탕 하나만 먹을게. 안 돼. 이건 내 사탕이야. 이리 줘. 욕심쟁이야. 이것도 나에게 필요해. 이런, 너 때문에 맛있는 사탕을 모두 잃어버렸어.
Why?
왜 잃어버려? 이제 내 누텔라 덕분에 더 맛있게 될 거야. 숟가락을 가지고 먹어볼까?
Yummy.
정말이야. 아주 맛있어. 우와, 정말 크고 맛있어 보이는 분홍색 피자야. 넌 맛있는 피자, 난 고추 맛이 매운 검정색 감자칩이야. 그래도 맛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Please.
그래, 매운 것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 하지만 이 감자칩을 먹을 수는 있어.
Yummy.
난 이 감자칩보다 훨씬 못한 여러 가지 음식을 먹어봤거든.
Awesome!
괜찮아. 이럴 수가. 나라면 매운 감자칩을 먹지 못했을 거야. 난 오히려 마음에 들어. 아주 맛있네. 이거 봐, 나 거의 다 먹었어.
Okay. Please.
어? 오, 뭐야. 나 타는 것 같아. 내 맛있는 피자가 불타지 않게 해야겠어. 됐다. 난 소방차를 불러야 하는가 생각했어. 고마워. 당연히 이제 나는 다 젖었어. 오히려 춥게 됐네. 내가 아니었으면 넌 다 타서 수치되었을 거야. 자, 먹어볼까?
Yeah!
냄새 아주 좋은데?
Cool!
그래, 피자는 정말 맛있어. 나도 먹어보고 싶어. 나도 줘봐. 안 돼, 손 치워. 네가 너의 불을 끄느라 배가 고팠다고. 욕심쟁이. 하지만 네가 나한테 한 가지 아주 재미있는 생각이 나게 했어. 매운 감자칩을 피자 위에 뿌린다면 피자가 매워지겠지? 난 항상 알고 싶었어. 매운 것을 가득 먹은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 말이야.
준비됐어.
Yummy.
넌 피자를 먹어보지 못해서 아쉽게 됐다. 이건 정말 맛있는데.
Awesome.
어? 이건 뭔가 이상해. 으아! 잘 가. 이제 너의 맛있는 피자는 내 거야. 점심시간이 됐네. 좋아. 그래, 이거야. 정말 큰 막대 사탕이야. 난 커다란 막대 사탕. 난 보통 사탕 여러 개야. 이걸 어떻게 바로 먹는지 나는 알고 있어. 막대 사탕이 5개.
Okay. Thank you.
시작해볼까?
What?
어떻게 먹을 건지 생각했어?
Hey.
난 손가락에 5개지. 사탕도 5개고. 이럴 수가. 정말 좋은 생각이야.
What?
당연하지. 내가 생각해낸 건데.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어서 이 막대 사탕들을 먹는 거야. 왜냐면 이건 너무 맛있어 보이거든. 정말 맛있다. 이렇게 부드러운 막대 사탕은 처음 먹어봐. 아주 특별해.
Mm.
이렇게 멋질 수가 있단 말이야. 나도 이런 걸 먹어봤으면 좋겠어. 하지만 네 막대 사탕은 그런 게 아니야. 이것 봐. 사탕에서 빛이 나기 시작했어. 얼마나 맛있는지 상상이 돼?
What?
대단해. 오, 이 빛 좀 봐. 정말 아름다운데? 그래, 상상이 돼. 하지만 내 것도 못지않기를 바라야지. 그래, 이거야. 이것도 되게 맛있어. 내 사탕이 정말 맛있어. 그런데 넌 너무 느리게 먹고 있어. 더 빨리 먹을 수 없어? 어떻게 서둘러. 이건 너무 맛있어. 기다리기 지쳐가. 너를 위해서 한 가지 아주 재미있는 생각이 있어. 난 빨리 먹기 힘든데. 자, 드릴을 받아. 막대 사탕을 여기에 꽂아. 그리고 작동해봐. 그럼 막대 사탕이 스스로 돌아. 넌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어. 모니카, 넌 천재야. 정말 아주 멋진 해결책이야. 자, 조심해야 해. 알았어. 해볼게.
What?
Oh my God. 으아, 이건 너무 빨리 돌고 있어. 지금 혀가 너무 뜨거워.
Oh.
자, 걱정하지 마. 나에게 이걸 끌만한 것이 있을 거야. 오늘은 소방관처럼 일하는군. 대단해. 벌써 두 번째로 날 구해주고 있어. 고마워.
Thank you. Yeah!
널 도와줄 수 있어서 나도 기뻐. 멋지고 재미있는 challenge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Multi Do Food를 꼭 구독하세요. 항상 신나고 기분 좋게 우리와 함께하자고요.